어, 좀 정치적인 얘기를 좀 했는데 정, 자, 그 좌파냐 우파냐 이런 얘기 아니에요. 네. 또 그런 얘기하면 정신 나간 거다. 진짜 이 상황에서. 아, 지난번에 제가 웬만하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정말로 이 금투세를 주장하는 입장의 논리를 들어보면, 네, 미쳤어요, 진짜. <laughs> 아무것도 모른다? 어, 투자를 해보지 못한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아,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네, 상황입니다. 아, 좌파냐 우파냐 이 얘기가 아니라 주식 투자자로서, 아, 나의 자산을 지켜야 되는 상황에서, 네, 좋은 얘기를 할 수 없어요. 아, 그래서 그런 얘기를 또 했었습니다. 어, 지금은, 아, 정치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주식 투자자로서 하는 얘기인데, 어, 지난 총선 때도, 어, 금투세를 주장했었어요. 어, 금투세를 강행할 것으로, 네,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부, 그, 아, 부자들의 세금을 걷는다 그런 프레임으로, 아, 정의롭게 보이기 위해서, 아, 그때도 그런 얘기 했었는데, 그래서 방송으로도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어, 주식 투자자가 <laughs> 어, 금투세를 강행하려는 사람들을, 어, 뽑는 것은, 어, 지지하는 것은 그 코미디다. 근데 그래 놓고 지금, 어, 주가 빠진다고, 시장 무너졌다고, 글로벌리 꼴찌하고 있다고, 질질 짜고 있다. 세상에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습니까? 아, 이따 뉴스를 보면서 같이 얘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제가 하는 얘기가 좌파냐 우파냐 이런 얘기 아닙니다. 정말로. 상식에 어긋난 주장들을 하고 있어서, 네, 답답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 투자자가 금투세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뽑아놓고 그래 놓고 질질 짜고 있다. <laughs> 주가 빠졌다고. 어떡하냐고 그러고 있다. 아, 세상에 이런 코미디가 어디 있습니까? 자기가 뽑아놓고.
아, 네. 아. 네, 음악 소리를 좀 줄이고, 음악 소리를 평소보다 살짝만, 아, 여기까지 줄이겠습니다. 평소와 똑같이. 아, 오늘은 시장 얘기를 하고 여러분과 얘기도 하고, 네, 그럴게요. 근데 종목들도 기회가 되면 볼 것인데, 어, 지금은, 어, 시장에 문제가 있는 거죠. 어, 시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 시장 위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 년간 일억 번 거 다 틀렸답니다. 이제 다시 본전, 아, 본전이시군요, 윤식님. 네. 아, 엄청 잘하셨네요. <laughs> 네. 어, 이제 다시 본전 다 정리하고 다시 시작해야 하나요? 금투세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고 난 후, 어, 그, 머리에 총 맞지 않은 이상 뭐 금투세 하겠습니까? 네. 그 금투세를 가지고 인질극을 하고, 하고 있다. 정치적인 인질극을 하, 하고 있다. 네. 금투세를 한다고 대한민국에 좋을 게 하나도 없다. 오히려, 어, 부작용이 클 것이다. 아, 돈은, 어, 해외로 빠져나갈 것이고, 어, 국내 시장은 더욱 침체할 것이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한민국 기업에 투자를 해야 대한민국 시장이 좋아지는 것이고, 그래야, 어, 기업들도 자금 조달, 자금 조달이 용이해지는 것이고, 그러면서 투자도 활발해지는 것이고, 그렇게 대한민국 경제가 좋아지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한민국 세계 꼴찌의 대한민국 시장에, 어, 세금 부담을 더 높이고 오히려 해외 주식 투자에 비과세를 확대해 가려고 한다. 비과세, 해외 주식에 비과세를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정치하는 인간들이 대놓고 저 미국에 투자하세요. <laughs> 저기요. 어, 앞으로 세금 엄청 거둘 테니까 다 파시고 해외로 가세요. 해외, 해외로 가면 비과세, 어, 더 늘려주겠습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지? 아, 아, 네. 잠깐 흥분을 가라앉히고. 네. 네, 어쨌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난주 웬만한 건 수익 실현 다 하고, 오, 수익 실현 하셨군요. 손절이 아니라. 현금 구십 퍼센트 들고 있는데, 와, 언제쯤 들어가야 할까요? 들어가세요, 다시. <laughs> 그냥. 네. 아, 개인적으로 정말 금투세를 할까, 이렇게 여전히, 아, 세-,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치적인 인질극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지들도 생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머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돈이 옵니다. 돈이 들어와요. 자, 근데 아, 이 중요한 타이밍에서 아, 대한민국이 글로벌 꼴찌를 하고 있다. 지이십 국가 중에서 그냥 꼴찌를 하고 있다. 왜냐? 왜냐? 왜 그럴까요? 어, 대한민국은 좀 특수한 상황에 놓여 있다. 어, 시장 금투세를 이제, 어, 강행을 하려고 하는 상황인데, 어, 이미 시장이 기반이 다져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매력이 없는 상황에서, 매력이 없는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세금 부담을 높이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의 투자에서, 어, 부자가 될 수 있는 꿈이 없어지기 때문에, 네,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laughs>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미, 어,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 대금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어, 구-, 개인들의 투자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어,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어, 줄어들면서 빠르게 이탈이 발생하고 있고, 그래서 오히려 그 돈이 어디로 가고 있냐? 미국, 일본 등 네, 선진 증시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팩트예요. 이거 팩트입니다. <laughs> 어, 시장에 돈이 빠지고 있다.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그 좋은 타이밍에서 우리는 오히려 돈이 빠지고 있다. 네.
어쨌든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어, 설마 어, 금투세를 정말로 그렇게까지 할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금투세가 지금 얘기가 좀 되고는 있는데 어, 아, 지켜는 봐야겠지만 어, 최소한 유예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서도 아, 이소영 의, 의원인가요? 이소영 의원이라고 최근에 그분이 인터뷰한 게 있어요. 한번 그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세요. 이소영 의원이라고 민주당 내에서 지금 어, 다른 목소리를 내는 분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분의 논리가 아, 정말로 명쾌했어요. 어, 모빌리티 현대님 보셨군요. 그분의 논리가 정말로 정답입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유튜브에서 지금 나가지 마시고요. 아, 저랑 <laughs> 지금 벌써 열 명 떨어졌다, 동료. <laughs> 네. 어, 그리고 그 아마도 이소영 의원은 그 민주당에서 좀 문제가 될 거예요. 네, 지금 내부 총재도 좀 하고 있어서 어, 아마도 좀 알게 모르게 배제가 될 수 있어요. 네. 아, 과거에도 그런 적이 있었죠. 네. 어쨌든 어, 옳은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 저런 사람도 있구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을 정말 잘하더라고요. 어, 어쨌든 그 민주당 내부에서도 어, 그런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어, 뭔가 희망이 보였다. 네. 아, 물론 지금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더 커졌기 때문에 어, 국내 시장은 더 좀 힘든 상황이 되긴 했지만 어, 그러한 것 때문에 많이 빠져서 그리고 많이 상대적으로 못 갔기 때문에 어, 그러한 것들이 해소가 된다면, 네, 해소가 된다면, 네, 아, 금방 좋아집니다. 아, 그래서 윤식님 절대로 지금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여기까지 기다렸으면 끝을 봐야 돼요. 네, 어쨌든 지금 국내 시장이 상대적으로 좋지 않아요. 지금 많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금투세 우려가 또 크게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팔월 거래 대금이 이백사십육조. 이게 아마 개인들의 거래 대금이었을 것 같은데, 어, 개인 투자자의 팔월 거래 대금은 이백사십육조 원. 이것은 지난해 대비 삼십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네. 지금 다들 떠났어요. <laughs> 금투세 공포 때문에 상대적으로 같은 세금을 낼 거면 어, 계속 오르는 시장, 더 기대감이 있는 시장, 더 안정적인 시장, 규모가 더 큰 시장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쥐뿔 없으면서 세금만 걷는다. 세금 부담만 키운다. 시장의 매력을 떨어뜨린다. 누가? 누가? 네. 그러고 있잖아요. 시장의 기반을 닦기 전에, 기반을 만들기 전부터 돈부터 걷는다. 아무도 없는데, 돈 낼 사람도 없는데, 사람들을 모으고 돈을 걷어야죠. 사람들 떠나게 하고 돈을 걷습니다. 어, 반면에 지금 다들 여기로 가고 있죠. 미국 시장. 네, 이렇게 늘어나고 있어요. 작년 구월에는 어, 해외 주식 보관 금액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육백오십오억 원이었는데, 네, 올해 네, 팔백삼십구억 원까지 네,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에요. 어, 이러한 이유는 아, 대한민국의 아, 특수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 심지어 일본에까지도 네, 가고 있죠. 어, 네, 사모펀드. 네, 사모펀드. 아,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세금을 걷고 사모펀드에게는 세금 부담을 줄여준다. 네, 부자들에게는 세금 부담을 오히려 줄이, 줄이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좀 규모 있게 투자하는 사람들은 일단은 사모펀드로 가거나 해외로 가는 거죠, 뭐.
그 사모펀드 세력들에게 사모펀드가 엄청난 돈을 지금 굴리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아, 돈 받았나 보네. 네, 이런 의심이 뭐 이상하지 않잖아요. 왜 사모펀드 좋은 일을 시켜주고 있냐? 대한민국 국민들 다 죽이고. 어, 그래서 어, 증권가에서는 금투세 도입을 향한 우려가 국내 증시의 하방 압력으로 부담을 더할 것이라는 경고가 나왔다. 금투세 도입은 국내 시장을 향한 부정적인 전망을 확대하기 때문에 과세 대상이 아닌 투자자의 이탈까지 강화하고 있다. 현재 금투세 향방을 좌우할 민주당이 보완 후 시행 폐지해야죠. 징하다 진짜. 아, 진짜 징하다. 보완 후 시행 미쳤다 아주 그냥. 아, 디에스 투자증권 어, 센터장 얘기를 들어보면 근래에 개인 투자자 이탈에 금투세 우려가 증시 컨센서스를 낮추면서, 당연하죠. 이것은 뭐죠? 대한민국에 투자하는 매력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좋지 않아서 꼴찌를 하고 있고, 글로벌 시장에서 꼴찌를 하고 있고, 금투세가 시행되면 증권시장을 흔들면서 이공삼공의 유일한 자산 증식 사다리를 걷어차게 될 것이다. 사모펀드만 좋다. 사모펀드한테 무슨 돈을 받았냐? 대한민국 국민들 다 죽이고 그러면서 하는 짓. 그러면서 하는 짓. 그러면서 미국 주식 비과세를 확대하려고 하고 있다. <laughs> 아시죠? 어, 대한민국 정치인이, 정치 세력들이 어, 대한민국 매력을 떨어뜨리고 어, 미국에 투자하면 어, 비과세 해줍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어, 미국에 투자하세요. 세금 감면시켜 드릴게요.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뭐 없는 얘기하고 있습니까?
아, 대한민국 주식 팔고 미국에 사, 미국 주식 사세요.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것은 정치 쇼다. 정치 쇼다. 그 금투세를 가지고 하는 인질극이다. 네, 정치적인 딜을 하기 위해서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 물론 바보 같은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피던데 아, 듣기 거북하더라고요. 일단 걔들이 멍청한 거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멍청한 거 어떡하겠습니까? 네, 어쨌든 뭐 변화가 느껴졌고 아, 정말 바보가 아닌 이상 아, 강행하기는 쉽, 쉽지 않을 것이다. 어, 여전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